네, 오늘 주시는 말씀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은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돌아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 성전을 건축한다는 소식을 듣고 부모에게 찾아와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건축하는 일을 우리가 돕겠소. 당신들처럼 우리도 당신들의 하나님을 경배하기 때문이요. 우리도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온 아시리아 왕 에살핫돈 때부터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왔으니 말이요. 그러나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나머지 이스라엘 가문의 우두머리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소. 우리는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명령한 대로 오직 우리끼리 여호와를 위해 그 집을 지을 것이오. 그러자 그 땅 사람들은 유다 백성의 마음을 약하게 하고 겁을 주어 건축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또 참모들을 고용해 페르시아 왕 고레스 시절 내내 심지어 페르시아 왕 다리오 왕 때까지 그 계획을 방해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던 초기에 그 땅 사람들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 대해 상소문을 올렸습니다. 또 아닥사스다 때 비슬람, 미드르닷, 다브엘과 그 동료들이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에게 상소문을 올렸습니다. 그 상소문은 아람말로 쓰였다가 그 후 번역됐습니다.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예루살렘 주민을 고소하는 편지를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사령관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다른 동료들 곧 재판장, 총독, 관리, 비서관들과 그 밖에 다른 나라 사람들 디나와 아바삭과 다블레와 아바새와 아렉 사람, 바벨론 사람, 수산과 대해와 엘람 사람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귀족 오스납발이 추방시켜 사마리아의 여러 성과 유프라테스 강 건너 지역에 정착시킨 사람들이 편지를 올립니다. 아멘. 우리가 에스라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에스라서는 유다 백성들이 예레미야가 예언한 칠십 년 바벨론 생활을, 포로 생활을 끝마친 후 조국으로 돌아오게 한 약속의 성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십 년 바벨론 포로 기간이 다 차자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리죠. 고국으로 돌아가도 좋다. 이제 허락을 하게 되고 이후 유다 백성들이 고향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이들은 고향으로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감격적인 성전, 성전 착공 예배도 올리죠.
어, 그런데 성전 재건의 모든 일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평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사단의 교묘한 방해 공작이 시작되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내면 세계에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려고 옛 습관을 끊고 거룩하게 살고자 결단을 하기도 하고요. 무기력에서 헤어나와서 새로워지겠다는 우리가 다짐을 하기도 하고요. 중독을 끊겠다는 뜻을 정하기도 하고 잘못된 관계를 정리하겠다고 하나님과 약속을 하기도 하고요. 편법과 뇌물을 쓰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고 말씀으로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주님과 약속을 하면 누가 제일 싫어할까요? 네, 맞습니다. 사단입니다. 사단도 똑같이 부흥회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런 사단의 방해가 얼마나 집요한지 살펴보고 우리의 삶에서 이런 사단의 방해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사단의 방해를 예상하라는 것입니다. 사단의 방해를 예상하라는 것입니다. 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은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돌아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 성전을 건축한다는 소식을 듣고, 여기 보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나오는데 이 대적들은 그들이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건축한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대로 지켜만 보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는 이제 어떤 방해 공작을 펴려고 시작하죠. 이렇게 대적 사탄은 우리가 여호와를 위해 뭔가 헌신하고 여호와를 위해서 뭔가 결단을 하는 이 우리의 결심을 가장 빨리, 누구보다 재빨리 알고요, 전략을 방해하려고 전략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아, 말씀을 보기 전에, 그런데 이 대적 마귀 사탄은요, 정말 뿔 달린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가장하여서 우리에게 교묘하게 유혹하며 다가온다는 것이죠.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스룹바벨과 가문의 우두머리에게 찾아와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건축하는 일을 우리가 돕겠소. 당신들처럼 우리도 당신들의 하나님을 경배하기 때문이요. 우리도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온 아시리아 왕 에살하돈 때부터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왔으니 말이오. 이 대적들이 교묘하게 위장해서 교묘하게 유혹하며 찾아옵니다. 당신들이 건축하는 일을 우리가 돕겠소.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달콤한 말입니까? 칠십 년 만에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마치고 고국으로 돌아왔잖아요. 모든 것이 낯설고 사방엔 대적으로 가득 차 있고 경계하는 자들로 가득 차 있는데 이렇게 같은 편이 되어주겠다고, 어, 되어주겠다고 한 것이죠.
성전 건축의 협조자가 되겠다고 이 대적들이 찾아온 것입니다. 얼마나 반가운 일입니까? 근데 여러분, 이 절을 자세히 보면요, 이들이 어떤 자라고 하고 있죠? 이 절 한번 볼까요? 이 절을 보니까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면서 사마리아 지역으로 이방 민족을 이주시켜서 북이스라엘 사람과 이 이주한 이방 민족들과 혼혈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들은요, 하나님을 사실 이들은 하나님을 다른 우상들과 같은 반열에 놓고 섬기는 우상숭배자들이었다는 것이죠. 이들은 그 땅에 원래 정착하고 살고 있었던 자들이기에 그들의 도움이 사실 절실했습니다. 필요할 수 있었죠. 그렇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려는 마귀의 교묘한 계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신약에 보면 적은 누룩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시죠. 그 누룩이 온 동이에 한꺼번에 퍼져서 어, 퍼지기 때문이라고 누룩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세상은 늘 타협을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사단의 전략입니다. 성도가 늘 경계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세상의 것들을 아주 조금씩 조금씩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죠. 조금씩 조금씩 양보하다 보면 세상과 우리는 타협하게 되는 것입니다. 술 한 잔이 두 잔이 되고 그러다 음란에 빠지기도 하고, 이 정도는 편법이야, 이 정도는 뭐 한번 눈 질끔 감고 넘어가면, 그러다가 보면 그것이 횡령이 되기도 하고, 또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스킨십, 스킨십 정도야 하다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 또 어떤 무너진 성전 재건을 위해 여러분 마음의 결단을 하셨습니까? 여러분의 무너진 내면 세계를 재건하기 위해 다짐, 다짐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옛 습관들을 끊고 거룩하게 살고자 여러분 결단을 하셨습니까? 무기력해서 헤어나와 새로워지겠다고 다짐하셨습니까? 중독을 끊겠다고 여러분 뜻을 정하셨습니까? 그러면 똑같이 사단도 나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전략을 세운다고 말씀했죠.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그 작은 유혹으로 이 정도는 괜찮다고, 사소한 유혹으로 다 그렇게 산다고, 이 정도 타협하는 것은 괜찮다고 조금 조금씩 우리에게 타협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다짐들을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단의 방해를 여러분 예상하시고 사소한 유혹으로 다가오는 사단을 여러분 대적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삶에서 사단의 방해를 이기려면 두 번째, 사단의 방해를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사단의 방해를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 절에서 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나머지 이스라엘 가문의 우두머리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소. 우리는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명령한 대로 오직 우리끼리 여호와를 위해 그 집을 지을 것이오. 그러자 그 땅 사람들은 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고 겁을 주어 건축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또 참모들을 고용해 페르시아 왕 고레스 시절 내내 심지어 페르시아 왕 다리오 왕 때까지 그 계획을 방해했습니다. 어, 사실 이 대적들은 사마리아인들이었습니다. 성전 건축 참여를 요구했던 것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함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의 주도권을 쥔 자가 곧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주도권을 가질 수 있다는 정치적인 계산 때문에 다가왔던 것이죠. 하지만 그들의 회유 전략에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는 그들 회유 전략이 통하지가 않았습니다. 이들은 이것이 사단의 방해라는 것을 분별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당신들은 아무 상관이 없소 라고 말을 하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신앙 공동체의 순수성을 지키고자 이들의 요구를 단호히 거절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처음에 사탄이 우리의 교묘하게 찾아와서 협조하는 모습에서 이 전략을 당장 바꾸더라고요. 사탄이 어떻게 전략을 바꾸냐면 사 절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사 절을 보니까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고 겁을 주기 시작합니다. 또 오 절을 보니까 참모들을 고용해서 고레스 시절 내내 페르시아 왕 다리오 왕 때까지 그 계획을 집요하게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탄의 전략은 이렇게 참 다양한 것 같아요. 묵상해 보니까 때로는 교묘하게 찾아와서 우리를 유혹하기도 하고 마음을 약하게 하기도 하고 겁을 주기도 하고 두려움을 심어주기도 하고 사람들을 조종해서 그 계획을 우리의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 그 헌신을 조직적으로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이 사단을 전략을 분별해야지 여러분 절대로 위축돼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때로는 위축이 됩니다. 왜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헌신하려고 하려고 하는데 왜 이런 방해를 하나님이 허락하신 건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저앉기도 하고 신앙에 대해서 깊은 회의와 무력감에 빠지기도 하고 마음이 약해지고 겁을 먹기도 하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마음 가운데 아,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상황과 환경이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겁먹게 하고 위축되게 하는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주님이 여러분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단단히 먹으라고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는 결코 어려움이 없을 거라는 낙관적인 신화를 갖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작정하면요, 사단도 부흥에 반드시 합니다. 예. 뭐든지 다 잘 될 거라고, 방해 공작이 없을 거라고, 방해가 없을 거라고, 장애물이 없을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는 것이 잘못된 낙관적인 신화라는 것이죠. 여러분 스룹바벨과 예수아처럼 나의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우린 늘 사단의 방해를 분별하며 오직 나는 여호와를 위해 살겠다고 여러분 단호하게 나아가시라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세 번째, 우리의 삶에서 사단의 방해를 이기려면 세 번째는 어둠의 시간을 잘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둠의 시간을 잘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 절, 십 절 한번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던 초기에 그 땅 사람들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 대해 상소문을 올렸습니다. 또 아닥사스다 때 비슬람, 미드르닷, 다브엘과 그 동료들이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에게 상소문을 올렸습니다. 그 상소문은 아람말로 쓰였다가 그 후 번역됐습니다. 사령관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예루살렘 주민을 고소하는 편지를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사령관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다른 동료들, 곧 재판장, 총독, 관리, 비서관들과 그 밖에 다른 나라 사람들 디나와 아바삭과 다블레와 아바세와 아렉 사람, 바벨론 사람 수산과 데해와 엘람 사람과 귀족 오스납발이 추방시켜 사마리아의 여러 성과 유프라테스강 건너 지역에 정착시킨 사람들이 편지를 올립니다. 여러 가지 이름들이 나오죠. 다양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다 우리의 주님을 향한 헌신과 어떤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들을 무너뜨리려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등장하고 있는데요. 고레스 왕과 다리오 왕 때뿐만 아니라 육 절을 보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던 초기에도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사람에 대해서 상소문을 올려서 중상모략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칠 절을 또 보니까 아닥사스 왕 때도 사마리아의 고급 관료였던 미, 비슬람, 미드르닷, 다브엘이 상소문을 올려서 조직적으로 방해를 합니다.
또 팔 절 구 절을 보니까 사령, 사령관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재판장, 총독, 관리, 비서관들, 이런 높은 고위 관료들 할 것 없이 다 예루살렘 주민 유다 백성들을 성전 재건하려는 그 유다 백성들을 고소하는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구 절 십 절을 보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해관계가 잘 맞는 여러 지역의 사람들을 이 일에 동참시켜서 연대를 형성해서 여론을 만들고요, 왕에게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호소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서 사탄이 얼마나 이렇게 조직적으로 세력을 규합해서 사람들을 모아서 연대해서 성전 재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지 정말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우리 교회가 어제부터 서울 학생 인권조례 제오 조 폐지를 위한 서명을 이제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기, 광고를 들으셔서 다 아시겠지만 여기에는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 학생 인권조례는 교육 영역에서 차별금지법인 것이죠. 여러분, 이게 통과되면 큰일 납니다. 유치원에서부터 동성애에 대한 교육을 받고요. 또 스스로 성 정체성을 선택하는 젠더에 대한 교육을 받게 됩니다. 청소년들에게는 성적 자기 결정권에 대한 교육을 하게 되는데요. 학생도 얼마든지 임신할 수 있다는 것을 차별받지 않을 권리로 인정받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어떤 결과를 낳냐면 청소년들의 어떤 성관계, 임신, 출산을 조장하게 되는 결과, 엄청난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정적인 것은 이겁니다. 동성애나 또 바른 성가치관에 대한 윤리적인 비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금지되어서 표현의 자유가 박탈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엄청나게 큰 일입니다. 다음 세대의 미래가 달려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탄이 얼마나 이렇게 조직적으로 세력을 규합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려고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묵상하게 됐습니다. 너무 슬픈 것은 에스라서를 이제 묵상하시면 아시게 되겠지만 이런 사탄의 조직적인 방해, 연대, 규합, 그래서 여론을 이렇게 조장하는 이런 것들 방해는 어, 결국 왕을 움직였어요. 그래서 성전 건축은 주전 오백삼십육 년부터 오백이십 년까지 약 십육 년간이나 중단되게 됩니다. 너무 슬프죠. 여러분, 근데 이 십육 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얼마나 좌절의 시간이고 고통의 시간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 뜻대로 한번 살아보고자 칠십 년 포로 기간이 다 마친 후에 고국으로 돌아왔는데 성전, 성전 재건하려고 이렇게 정말 성전 착공 예배를 드렸는데 진행이 안 되는 겁니다. 얼마나 마음이 탔, 탔겠습니까? 아마 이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손을 놓고 하늘만 쳐다보면서 정말 기도밖에 할 게 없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의욕적으로 시작한 모든 일이 아무런 결과를 거두지 못할 때 우린 이 일이 실, 이 일을 실패로 규정해야 할까요? 그러나 성경의 교훈은 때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에게 기다림의 시간을 갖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할 일은 잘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러한 십육 년 고난의 시간, 어둠의 시간을 잘 견딘 후에 결국 성전은 재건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둠, 어둠이 승리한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결코 성전 재건을 반드시 이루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무너진 가정을 회복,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이고요. 여러분의 무너진 내면 세계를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옛 습관들은 끊어질 것이고 여러분의 삶의 거룩이 회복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기력에서 헤어나와 여러분은 새로워질게 될 것이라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모든 중독은 끊어지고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 무너진 성전이 재건되게 하실 것이라고 오늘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때로는 십육 년처럼 어둠의 시간이 있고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그 시간까지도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서 결국은 여러분을 세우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세우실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